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번에 저희가 또 주정토크 인터뷰에 이어서 어, 저번에 우리 기자님께서 죽을 고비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는 좀 나이가 어렸을 때 이런 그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기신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음. 네. 이십 대.
그렇죠.
예.
그런데 기자님께서 이거는 한 편으로 끝날 수가 없다. 나는 죽을 고비를 너무 많이 넘겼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 이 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예. 예.
그 기자님 죽을 고비를 넘기셨고 그리고 이십 대 넘기셨는데 또 죽을 고비를 만나신 거잖아요. 그때가 언제쯤인 거예요?
예. 제가 그때가 스물네 살 때였어요.
네.
대학을 딱 졸업하고 왔을 때인데, 이게 뭐 사실 죽을 고비라기보다는 어, 어떤 사고였긴 했는데, 역시 바다에서 일어났던, 그러니까 제가 배를 타고 나갔다가 육지가 안 보이는 망망대해에서 배가 두 번 뒤집혔단 말이죠.
음. 어. 네. 음.
<laughs> 예, 한 번 뒤집혔던, 첫 번째 뒤집어졌던 얘기를 했고, 두 번째 뒤집어졌던 얘기인데, 예, 이건 뒤집어진 게 아니고 이거 배가 이제 물속으로 그냥 빨려 들어갔어요.
저번에 배 뒤집혔잖아요. 네. 또 뒤집혔어?
어, 예, 그때가 언제냐면 대학을 김일성대를 졸업하고 그 평양에 뭐 떨어진 거나 뭐 떨어는 또 지방에 떨어지고 하는데, 나는 그때 이미 탈북을 할 생각이 확실히 있었으니까.
아. 네. 음.
근데 뭐 그때 집은 몰랐어요. 나는 떠날 때까지 집에다가 탈북을 하겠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음. 네.
왜냐면 뭐 당연히 반대를 할 거니까.
음.
그래서 안 했는데, 속으로는 졸업하고 내려와서 제가 어, 석 달 뒤에 중국으로 갔어요. 근데
오.
내려와 있는데 중국으로 갈 생각을 집에 와서 했는데, 그러면 돈이 필요하잖아.
어.
근데 우리 집은 뭐 그렇게 부자가 아니니까 내가 쓸 돈은 내가 벌어야 돼요.
음.
그래서 팔월에 졸업하고 내려와서 내려오자마자 배를 탔어요.
음. 네.
오징어잡이 나갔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때는 그냥 나무배, 우리 그 밀려나는 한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전마선이라는 뗏마, 뗏마라고 해요.
네. 음. 네.
뗏마선을 타고 세 명이 또 가요. 근데 구십팔 년도 경에 가면 예전에는 그 배에다가 발동기 하나씩 달아가지고 모내는 기계에 그 발동기 어, 사마력, 오마력짜리 따다다다 달고 나가는데 또로렉이라고 불렀어요.
아, 그 발동기? 딱딱딱딱딱 하는 거. 예, 예, 예.
그래 매번 배마다 나가니까 기름이 너무 많이 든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결국은 나갈 때는 큰 배, 한 이백 마력짜리 배에다가 밧줄을 쭉 늘려가지고 배 앞에다가 우리가 견인하는 것처럼 바, 밧줄 연결해가지고 배가 쫙 나가요.
아. 음. 아, 끌고 가는 거죠?
그러면 양쪽에 오십 척, 오십 척 해가지고 한 백 척씩 끌고 나가요.
어. <gasps>
그럴 땐 진짜 장관이에요. 산에 올라가면 배 한 마리 쫙 두 줄로 오십 척이 쭉 따라 나가 끌려.
우와. 근데 그게 끌려요? 백 대가 끌려요?
예. 왜냐면 뭐 바다니까.
어.
끌려서 다섯 시간 나가서 풀어놓는 거야.
음. 아, 그다음부터는 이제 자기 동력으로.
그 주변에서 모선 주변에서 막 오징어 잡이를 해요. 왜냐면 또 모선이 불도 밝으니까.
어. 네.
일반 목선은 그냥 카바이드 등 켜놓고 하는데, 그리고 결국 들어올 때 다 모여라 하고 막 그러면 또 다 모여서 또 끌고 들어와요.
음. 와, 진짜 무슨 애기 따라가는 오리들 같겠다.
어. 그러면 거의 한 열 시간 나가는 기름을 절약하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아, 그런 방식으로 그 다음에 전환을 했는데, 그, 그랬던 나가다가 어떤 때는 예전에 내가 그 이전에 탈 때는, 어, 한번 이게 발, 기관이 고장났어요.
네. 음.
돌아가야 되는데 배가 이렇게 흘러가지고 엄청 떠난 데부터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나오는, 예, 대각선으로 거기서 고장났어요.
네. 음. 바다에서 백 킬로미터면 엄청 먼데.
예.
우와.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저녁부터 기관이 고장나서 더 이상 잡지 못하고 새벽 한 시쯤부터 노를 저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우와. 백 킬로미터를 노져서 갈 수 있어요?
백 킬로미터를 세 명이서 교대로.
와.
와, 그때 진짜 죽을 뻔했는데, 정말, 아니, 그 죽을 뻔한 게 힘들었고, 그때는.
음. 네, 네.
예, 세 명이 교대해서 저니까 그렇지. 근데 어느 날 이 우리 배가 이렇게 가는데 또 세 명이 가는데 배 타고 다섯 시간 가잖아요. 근데 오징어 잡을 때는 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갈 때 다 자요.
음.
배 끌려갈 동안.
아, 네.
근데 이게 발동기 키를 이렇게 이렇게 깃발처럼 이렇게 키를 박아가지고 가는데 키를 잘못 이렇게 돌리게 되면 배가 그냥 슉슉 방향 바꾸는 거예요. 좋다.
음.
근데 그날따라 우리 배가 제일 꼭 마지막에 이렇게 끈으로 묶여서 간단 말이에요. 음, 가는데 한참 이렇게 가다가 우리 다 자죠. 나는 가운데 앉았어. 예, 뒤에 키 잡고 있는 그 배주인이 앉아있고 앞에 한 명 또 앉아있고 이러는데 갑자기 새까만 그 밤이 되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몸이 팍 뜨는 거야.
어.
예, 떠서 퉁 튕겨나간 상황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보니까 마지막에 자던 사람이 키를 직선 놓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틀어버린 거예요.
어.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저항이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배 앞머리가 물속으로 휙 들어가 버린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 그 배 타고 있던 사람 세 명 다 물속에 툭 튕겨 나왔단 말이에요.
어.
<laughs> 근데 밤이니까 앞에 배 모르니까 그냥 가.
어머, 어떡해.
<laughs> 가는데 우리가 소리쳐도 다 자니까, 그리고 큰 배에서 발, 소리가 세니까 그냥 가.
안 들리지, 뭐. 응.
계속 가는 거예요.
응.
근데 우리는 다 거의 뭐 한 네네 시간 나와. 그러니까 육지는 저, 저 보면 뭐 보이지도 않고, 저 배 가면 우리 조금만 이제 또 있으면 또 흘러갈 거 아니에요, 배가.
야, 위험했다.
어, 뭐 그러니까 탐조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이, 이, 아, 이거는 영락없이 죽었구나. 왜냐면 어, 동해 바닷물은 아무리 여름이라도 차가지고 한 시간 이상 버티면 몸이 굳어져요.
음. 아, 저체온증으로.
아, 물이 진짜 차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시간 내로 저 배가 발견 못하고 갈 수도 없지.
이분들 막 수영쳐서 가야 되네.
그 큰 배 속도로 어떻게 따라가요.
이야.
그래가지고 우리 죽었구나. 이래. 진짜 거의 이제 몸이 마비될 상황이 됐는데 배가 쫙 가더니 저 앞에서 서더라고.
음. 왜요?
예, 그러더니 한참 뭐라 뭐라 뭐 한 것 같아. 그러더니 갑자기 그 우리가 모르지. 이제 점, 점점 이제 아, 이쪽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작은 배들이 갑자기 주변에 막 이렇게 불 켜고 나타나더라고요. 우리 거의 몸이 굳어져 나간 상태인데, 그래서 왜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냥 선장에 뭘 가다가 이상하게 배가 그 안 나가는 거야.
음. 어. 음. 음.
안 나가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나가다 보니까 도무지 안 돼서 배 세워놓고, 야, 뭐가 이상하게 이게 뭐가 무- 너무 무거워지는 느낌이다.
음.
해가지고 뒤돌아서 확인해봐 했더니 사, 사던 사람들이 아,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보다가 제일 마지막 따라오던 배가 물만 꽉 차가지고 그 무게 <laughs> 쭉 따라오는 걸 발견한 거예요.
음. 물속에서 끌려오는 거잖아요.
물속에서 끌려오는 거지. 그러니까 야, 저기 샀던 사람도 어떻게 됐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렇지. 어.
어, 그래가지고 그걸 사실 뚝 버리고 가도 돼요. 예. 근데 북한은 그 사람에 대한 경시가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같은 마을에 살다 보니까 그 큰 배 선장하고 마침 또 우리 배 선장이 서로 아는 사이예요.
음. 어.
나무 배잖아요. 조그만 나무 배지만. 야, 아무 개가 없지 않냐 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언제 우리가 실종됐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큰 배에서. 그 망망대해에서.
음. 그쵸.
그러니까 한 세 시간 전에 떨어졌다면 이 사람도 죽은 거예요.
아.
예, 동해물이 차가지고. 그런데 선장이 딱 생각해 보다가 다 풀어 하니까 그 한 백 척의 배가 쫙 풀어서 찾아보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음.
오늘 내가 얼마 안 받을 테니까 가서 찾아와라.
음.
근데 한 시간 이상 뭐만 가보라.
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음.
그 바다 새까만데 두 시간, 세 시간이면 왔던 코스 다시 가도 못 찾아요. 그 사람은.
아휴.
어, 근데 한 시간 정도만 다시 갔다 와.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배들이 쫙 갈라져서 쫘라락 이렇게 줄지어 온 게 아니고 길게 해가지고 쫙 오는데, 그 우리도 또 사실 그 그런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하든 우리가 서로 서로 버티면서, 예, 그때는 서로 멀리 떨어지지 않았어요.
음.
이렇게 갈, 파도가 막 이렇게 치진 않으니까 어떻게 하나 버텨보자 버텨보자 하는데 진짜 몸이 거의 이렇게 굳어져 가는 그 즈음에, 예, 어, 배들이 오는 게 오는 거 보이는 거예요.
음. 아이고. 죽을 뻔했다. 네.
그래서 소리도 안 나가.
그래가지고 아 뭐 죽을 둥 말둥 소리쳐가지고, 그리고 무슨 탐조등이 있으면 멀리 볼 텐데 작은 배들은 카바이드 등잔, 옛날에 탄광에서 쓰던 카바이드 이 불이 요만큼 나오는 그거 켜고 하거든.
음. 네네네네. 네, 알아요. 네.
쭉 저밖에 안 보여요, 그네.
아.
아무튼 근데 소리를 쳐가지고 누가 쳤든지 아무튼 쳐가지고 그래 와가지고 우리 또 다행히 이렇게 서로가 멀리 안 떨어져 있었으니까 그래서 세 명을 구조해가지고 큰 배로 다시 갔어요.
음. 아, 구사일생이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예, 십 분이나 한 이십 분 더 있었으면 그 몸이 다 굳어져 가지고 그럼 헤엄을 못 치잖아요.
어. 그때가 몇 월 달이에요?
그게 구월 달이었어요.
그럼 북한은 구월 달 엄청 추운데, 밤이면.
음. 아 근데 바다는 바닷물이 그때가 제일 따뜻함에도 불구하고 오호츠크에서 나오는 물이 워낙 차가지고, 근데 그것도 바다에서 단련된 사람이니까 한 시간 버티는 거지.
와.
물론 뭐 이게 사람이 죽을 힘을 내면 더 견딜 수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한 사십 분 되면 벌써 이렇게 몸이 가드라지기 시작해요.
음. 아휴.
그러니까 제자리에 헤엄쳐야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발다리 놀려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그 배, 다 이제는 배를 잃어버렸으니까, 공구 다 잃어버렸으니까.
음. 야, 또 사야겠네.
그리고 내가 어 근데 나는 그때 내가 이체도 안 전에 그 북한군 군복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적위대복 같은 거 그거 입고 있었다고.
네.
근데 그걸 타고 큰 배에 올라갔어요.
음.
일단 구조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 어부들이 어, 자는 그 침실에 내려가서 이렇게 몸을 좀 녹이고, 근데 한참 몇 시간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와 있는데 이왕이라도 한 마리 <laughs> 잡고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 와중에도.
아니, 죽다가 살아났는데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게.
진짜 강철의 인간이다.
그래서 나와서 그 어부들은 낚시 공구를 두 개 갖고 다닌단 말이에요.
어. 네.
하나는 그 기본적으로 낚시가 한 스무 개, 스물세 개 달린 그 기본 공구가 있고, 새벽에 홀림 낚시라고 동이나 뭐 이런 걸 한 대여섯 개 달아가지고 어, 해가 뜰 때는 그런 낚시가 더 잘 잡혀요. 그러니까 새벽물 보기 위해 홀림 낚시를 갖고 다니는데, 홀림 낚시는 누구 아는 사람한테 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안 잡혔어. 안 잡혔는데 그 자리를 또 좋은데 저기 저기 누구 막 잡는다 하면 그 옆에 가가지고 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배 반대쪽으로 가서 이렇게 딱 봤는데 내가 누군가와 <laughs> 거기서 절대 만나기 싫은 누군가와 눈을 딱 마주친 거야.
만나기 싫은.
음, 여기서 만났어야 되는 일은 아닌, 사이는 아닌데, 그게 뭐냐, 한 여인이었어요.
어. 어. 에 뭐 여인 만나면 기쁘지 않아요?
음. 근데 원래 바다에서 여자들이 낚시를 안 나가요.
아, 낚시하는 여자분을 만났다고요?
음, 음.
음.
근데 나는 우리 마을에서, 우리 마을 역사상 평양에 가서 공부하는 사람이 내가 두 번째예요.
음.
해방 이후에. 에, 에, 어, 그만큼 촌이죠.
해방 이후에 <laughs> 역사적인 인물이었군요.
그만, 그만큼 촌인데 칠십 년도에 평양 철도대학 가서 공부한 사람이 한 명 있고,
예. 김종태 기관차 거긴가 보다.
아, 철도대학이라, 철도대학.
철도대학?
그다음 두 번째로 어, 김일성대 내가 두 번째로 간 거지.
음.
그러니까 우리 마을에서는
전설이네요.
그렇지. 예.
음.
그 누구나 뭐 사위 삼고 싶은 사람 뭐 이런 정도는 되지 않았겠어요?
아.
음. 근데 그 반대로 누구나 며느리 삼고 싶은 여자가 한 명 있었어요.
<laughs>
정말 예뻤는데.
음.
근데 이, 이 얘하고 나하고 학교를 우리 인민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어 뭐 공부 제일 잘하는 놈과 내가 학교 반장도 했고 뭐 이렇게 아무튼 제일 예쁜 여인과 해가지고 뭔가 썸도 있었고 막 그런 게 있었어.
음.
그러니까 내 속으로 속으로 좋아했던 것 같아.
오, 썸도 있었어요?
어.
와, 썸이 있었으면 뭐 어느 정도.
근데 뭐 이렇게 가, 가진 않았고, 왜냐면 나는 어, 대학을 갔고 그녀는 군대를 갔어요.
네.
집안의 출신 성분이 나빠가지고 입당하겠다고 군대 갔단 말이죠.
음.
그리고 제대를 해서 왔는데 집이 너무 가난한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집에는 얘밖에 돈 벌 애가 없어요.
근데 원래 북한은 여자가 배 타면 재수없다고 안 태운다면서요?
안 태우지. 이 전마선 같은 여자가 안 타요. 근데 그 큰 배인데 어떻게 그, 그 집이 사정이 또 안타깝고 그 같은 마을에 또 뭐 오래 같이 살았으니까 그 밖에 또 딸밖에 돈 벌 거 없고 하니까 불쌍해서 태워준 것 같아요.
네. 아. 음. 아유, 안타깝네.
근데 그 여자도 거기 와서 낚시할 사람이 아니야. 워낙 워낙 미모가 출중해가지고.
어. 미모 출중해도 뭐 벌어먹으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음, 그렇지.
네.
그래서 그녀하고 눈이 딱 마주쳤는데 아마 걔도 뭐 나에 대한 뭐 감정이 있겠지.
네.
나도 있겠는데 와, 이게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
<laughs>
진짜 쥐구멍이 있으면 들어가고 싶어. 그러니까 그 마을의 최, 최고의 에이스 남녀가.
왜? 아.
그리고 우리들이 뭐 또 서로 또, 음, 그 뭐 서로가 조, 마음속으로는 좋아했을 거야 아마. 근데 눈이 딱 마주치니까 야, 나는 내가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은데 그녀도 나를 딱 보자마자 여기서 보지 말았어야 될 사람이, 걔도 내가 나, 배 타는 건 몰랐을 거예요.
음. 음.
나도 뭐 전혀 뜻밖이고 순간이 거의 굳어졌지.
음.
아, 딱 굳어져가지고 그 다음에 아무튼 그때 내가 야, 이 참 이놈의 제도가 말이죠. 음, 아마 서울에 왔으면 뭐 연예인하고 나왔을 거야.
어.
이놈의 제도가 마을에서 제일 예뻤다 했잖아.
음.
사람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는구나. 음. 어차피 나는 탈북할 생각을 했으니까 난 북한에서 어, 연애를 안 했어요.
음. 네.
왜냐면 뭐 나 좋다 따라다니는 여자가 있긴 있었는데 뭐 한두 명이 있어요.
음.
근데
<laughs> 확인되지 않았으니까 그냥 들어줄게요.
어,
네.
근데 이게 음, 최소한 세 명 이상.
한두 명은 아니었던 걸로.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 어, 북한이라는 사회에서 내가 그녀한테 상처를 주고 탈북하게 되면 여자한테 상처가 될까 봐. 그렇잖아요. 근데 데리고 나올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나도 내가 죽을지 살지 모르는데 내가 혼자, 어, 그래서 내 가족도 못 건사하는데 어떻게 뭐 여자하고 연애하다가 가면 얼마나 상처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살지 모르는데, 맞아요. 목숨 걸고 탈북하는데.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일이 있고 삼 일 뒤에 아마 내가 중국을 향해서 탈북을 했어요. 탈북하는데 아니 원래 가려고 했지.
오, 그때 충격으로 탈북하신 거예요?
어, 원래 가려고 했는데 좀 더 뭐 앞당겼다고 볼 수는 있는데, 근데 그 또 하나 잊혀지지 않은 이야기는 내가 마을 어귀를 나오는데 옆 길 옆에 한 오십, 산 오십 미터 위쯤에 새로운 묘가 하나 생기기 시작해요.
어, 음,
묘를 파가지고 거기서 사람들이 막 묻어서 잔디를 입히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묘에 들어간 여자 역시 내 동창이야. 여자.
아, 젊은 여자분이 돌아가셨구나.
나하고 나이 같이 이민학교 동창이 죽어서 묘에 묻히는데 그 여도 나하고 처음으로 뭐 이민학교 이 학년 때 둘이 좋아하는 뭐 애들이 애들끼리 막 우리말하면 초등학교 나이에 야, 너 둘이 무슨 뭐 왜 우리 집하고 걸어서 한 삼 분 거리밖에 안 됐어요.
음, 음.
근데 걔도 군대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걔는 아, 아버지가 산에 가서 버섯을 따서 다 같이 먹었는데 다 같이 독버섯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어떡해.
그래서 다 같이 병원에 실려갔는데 딸만 셋인 집에서 얘가 둘째인데 얘만 죽었어요.
아,
그래서 어, 걔하고 나하고 또 그 마을에서 한 동네에서 얼마나 많은 추억이 있었겠어요.
음,
근데 그 묘를 쳐다보면서 내 나오는데 그 병원 실려갔다는 얘기까지 들었는데 그렇게 나는 오늘은 저기 누가 맞춰가지고 접선한, 접선하기로 한 날짜니까 가는데 바꿀 수는 없는데 거기서 이제 묘가 처녀니까 뭐 사람들도 많아요. 가족하고 몇 명이 와서 가족은 다 이별해가지고 아, 그 쓸쓸한 묘를 보면서 그 탈북의 길에 올랐죠.
음,
그러니까 마지막 나오기 전에 쇼킹했던 일들이 여러 건 있었어요. 예, 그래서 탈북을 해서 중국에 나왔습니다.
음,
그때가 제 대학 졸업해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음.
음.
자, 그래서 제가 죽을 뻔했던 얘기, 그러니까 한 십오 분, 이십 분만 더 있었으면 정말 진짜 밤에 바다가 새까만 칠흑 같은 바다에서 몸이 굳어져 본 경험이 있었고, 새벽, 먼저 번은 새벽이었잖아요.
아, 음, 네.
아침에 한 여섯 시, 일곱 시 사이였는데 이번에는 저녁에 한 여덟 시, 아홉 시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북한 사람 치고 죽을 고비를 안 넘긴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연령별로 막 시기별로 아주 다양하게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긴 사람은 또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랬다가 중국 가서 또 잡혀가지고 감옥 교화소 여섯 개 옮겨 다녔는데,
이야,
그 하나하나를 또 얘기하면 또 뭐 하나하나가 어느 감옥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야.
중국 감옥에 내가 중국 수감자들하고 같이 수감돼 있었는데, 그 <laughs> 그렇게 예.
네. 아니, 그거는 좀 나중에 시리즈로 뭐 주기자의 슬기로운 깜빵 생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시리즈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짧은 시간 안에 다 담아내기가 너무 벅찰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어, 좀 들으면서 정말 그 젊, 젊은 나이에, 어린 나이에 이렇게 독버섯 때문에 목숨을 잃은 친구의 모습도 다 지켜보시고 많은 상처를 뒤로하고 탈북의 길에 올랐다라는 그 감정이 저한테도 온전히 전해졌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이 방송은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좀 들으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지금은 담담하게 얘기하는데, 근데 그때 내가 이상도 컸어요.
네.
이 신음하는 우리 백성들을 구하리라 뭐 이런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압록강을 내가 넘어가리라 뭐 이런 거였나요?
아, 그러니까 뭐 다 신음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내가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 빨리 풀어주자고 왔는데 풀어주지 못하고 여기서 유튜브 찍고 있으니 답답해요.
음.
평양 가서 빨리 뭔가 해야 되는데.
음.
예.
우리 기자님의 또 그런 뭐 원대한 꿈을 실현하는 날이 곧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영상 보시면서 좀 의문되셨던 점이나 또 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들 이런 거 있으시면 그냥 과감 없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아, 제가 예, 끝으로 이렇게 그 유나 씨하고 한 달 찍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게 괜찮은 이 포맷이라고 생각되면 시청자분들 중에서 댓글 남기시고 어, 주성하고 가서 나 궁금하다 그러면 찾아와서 한 세 개 정도 같이 찍는 걸로 하면 좋겠어요.
네, 주제를 정해주면, 네. 그럼요.
예.
구독자와의 그런 또 영상도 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꼭 북한에서 온 분이 아니래도 여기 분이 나는 주성한테 이거 물어보고 싶다. 그래서 모셔서 토크쇼 하면 좋겠어요.
네. 아, 좋습니다.
예.
뭐 구독자와 또 주성하의 만남 뭐 이런 거죠.
예. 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